공유 결합 물질은 대개 분자로 존재합니다. 그런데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 또는 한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와 원자 사이에 작용하는 힘에 비해 약하기 때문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비교적 낮아 실온에서 액체나 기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공유 결합 물질의 물에 대한 용해성은 물질에 따라 다릅니다. 설탕이나 포도당, 염화수소 등은 물에 잘 녹는 반면 질소, 산소, 메테인 등은 물에 잘 녹지 않습니다. 공유 결합 물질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이온이나 전자가 없기 때문에 전기 전도성이 없습니다. 그러나 흑연, 그래핀 등은 예외적으로 전기 전도성이 있습니다. 또한 공유 결합 물질은 단단하지 않아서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쉽게 부스러집니다.